이번 영상에서는 인자 작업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어떻게 하면 인자를 예쁘게 붙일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한 고찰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얘기부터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인자 작업은 운빨의 요소가 상당히 강하다. 그렇지만 이 시행착오를 최대한 줄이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영상을 만든 시점에 육성 횟수가 딱 300번이 되었기 때문에 개인적인 육성 과정의 통계를 좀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00번 육성 횟수 중에서 구성인자 뜬 게 총 17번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라 시나리오가 뜬 경우가 연한 별의 경우에는 본인만 우라 시나리오 뜬 경우, 노란색이 위쪽 세대까지 우라 시나리오가 있어서 완벽하게 우라 시나리오가 붙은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저 맨 밑에 슈퍼크리크의 경우는 지능이 붙었기 때문에 이걸 빼고 친다면 노란색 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300번 중에 우라 시나리오까지 붙고 구성인자까지 붙인 경우가 5번이 되겠다. 300번 중에 5번. 이게 제가 운이 좋은 케이스라서 이 정도입니다. 300번 넘어가도 예쁘게 못 띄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특이한 케이스가 루돌프가 구성인자 4번, 골드십이 1번이지만 정작 육성 횟수는 루돌프가 20번, 골드십은 40번이 되겠습니다. 자, 20번 중에서 4번이 구성인자, 40번 중에서 1번이 구성인자. 다시 인자 작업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운빨 요소가 상당히 강하다. 인자 작업할 때 1순위가 되어야 될 거는 청인자, 적인자가 되겠습니다. 청인자 중에서도 파워, 스태미나, 스피드 순으로 선호가 됩니다. 적색 인자는 거리 적성, 마장 적성, 잔디와 더트를 말합니다. 각질 적성의 경우에는 도주마로 개조한다거나 추임마로 개조하는 경우에 좀 사용이 되는 편이고, 왜 거리 적성이 1순위냐 하면 스피드 보정이 붙습니다. 중거리 A랑 S랑 스피드에서 차이가 좀 납니다. 그리고 마장은 파워 보정, 각질은 지능 보정이 붙습니다. 그렇기에 거리랑 마장 적성이 상당히 중요해집니다. 오픈 초기에는 청인자 3성을 좀 우선시, 구성이 우선시 되지만 조금 카드풀이 많아지고 막 풀돌 풀돌 했을 때 깨끗하게 WS까지 찍을 수 있다, 1200점까지 찍을 수 있다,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적색인자 3성을 더 찾는 경우가 생깁니다. 청색, 적색 둘 다 3성을 챙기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이거 현실 타협해야 될 경우가 생깁니다. 확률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색 인자는 능력치 5개, 스피드, 스태미나, 파워, 근성지능 중에서 한 가지가 랜덤으로 붙는데, 여기서 그 능력치를 한 번 더 주사위 돌려서 수치에 따라서 삼성이 결정이 됩니다. 자, 600 이상부터 삼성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하면 스피드, 스태미나, 파워는 600 이상 올려놓고 육성을 완료하는 걸 권장이 됩니다. 5개 중에서 랜덤을 뜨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3개 정도는 우리가 가져가야지 삼성을 노려볼 수도 있고, 600 이상부터 삼성이 뜰 확률이기 때문에 조금 더 욕심을 부리자면 1100점까지 노리겠지만 초보분들한테는 이건 조금 힘든 편이기 때문에 먼저 처음에 해야 될 건 600 이상을 노리자. 적색 인자는 A 이상 적성 중에서 랜덤으로 결정이 됩니다. 삼성 확률이 10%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 <laughs> 청색, 적색 둘 다 삼성 띄우는 거는 엄청나게 낮은 확률이다. 이걸 알 수가 있고, 녹색 인자는 캐릭터가 삼성일 때부터 인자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우리한테 좀 먼 미래겠지만 WS를 찍을 경우에는 좀 더 확률이 높아집니다. 우리한테는 조금 한국 수업 여러분들한테는 조금 먼 얘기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인자작업 2순위가 될 것은 스킬인자, 레이스 인자가 되겠습니다. 특히나 우리가 앞으로 많이 하게 될 것이 챔피언스 대비용 작업이 되겠습니다. 1회를 예시로 들자면 반시계 방향에다가 도쿄 잔디장이 되겠습니다. 반시계 방향을 얻기 위해서 스즈카 카드가 많이 사용이 됩니다. 스킬인자 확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스킬을 배울 경우 약 20%로 영수증이 붙고, 레어 스킬을 배울 경우 약 40%로 붙습니다. 또 특이사항이 가계도에서 많이 배울수록 확률이 증가됩니다. 부모말, 조부모까지 올라가서 가계도에서 많이 배우면 배울수록 확률이 증가되는데, 모두 다 레어 스킬을 배웠다 이러면 약 70%까지 확률이 올라갑니다. 해당 스킬을 붙이고 싶다면 최대한 많이 배울수록 확률이 올라갑니다. 레이스 인자는 레이스마다 주는 능력치가 조금씩 다릅니다. 육성 후 붙을 확률 약 20%, 가계도에서 동일 레이스 인자가 있을 경우에는 확률이 조금씩 더 올라갑니다. 레이스 인자를 주니어, 클래식, 시니어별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거 그냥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봤고, 레이스 인자에 관해서는 조금 더 상세하게 다룰 예정이니까 지금은 좀 맛배기로 요런 능력치들을 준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붙을 확률이 약 20%이고, 이것도 레이스 인자처럼 가계도에서 이 인자가 많을수록 확률이 증가가 됩니다. 흰색 인자는 삼성 찍기가 지금 기준으로 좀 많이 힘듭니다. 지금은 5% 확률이고, 나중에 좀 다른 시나리오 나올 때부터는 WS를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 한 10%가 되겠습니다. 이걸 정말 언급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중상작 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스킬 포인트 레이스 인자 때문입니다. 상성 높이기 때문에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이걸 정말 얘기하고 가야 됩니다. 커뮤니티에서 이런 표현을 안 쓰지만 제가 편의상 이런 용어를 만들었습니다. 상성에는 선천적, 후천적이 있다. 선천적은 캐릭터 기본 상성이 되겠습니다. 루돌프를 부모말로 넣었을 때는 웬만하면 동그라미가 뜹니다. 하지만 하루우라라를 부모말로 넣었다, 세모 뜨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이게 바로 캐릭터끼리의 기본 상성이 되겠습니다.
후천적인 뭐냐? 부모 말이랑 조부모 말이 똑같은 레이스에서 우승한 경력이 있다. 이럴 경우에는 상성이 조금 올라갑니다. 또 동일 타이틀 획득 여부 뭐냐 하면 시니어 3관이라고 해서 아리마 기념, 재팬컵, 텐노상, 가을 이런 경우를 다 이겼을 경우에 타이틀도 얻습니다. 이것도 플러스가 되지만 선천적, 후천적의 결정적 차이가 뭐냐면 실제로 적용된 수치는 10분의 1밖에 안된다. 그러니까 막 중상작 엄청 많이 하면 원래 세모였던 게 동그라미 되고 엄청 많이 하면 쌍원까지 뜨지만 보이는 것과 다르게 실제로 적용되는 수치는 10분의 1이다. 기본 상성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 중상작 하는 이유가 윗부분이 주가 돼야 되고 상성 높이기는 부가 돼야 된다. 또 하고 싶은 말이 랜덤 스킬 힌트가 육성 중에 레이스에 나가시면 랜덤을 얻을 수가 있는데 그 레이스의 정보에 따라서 랜덤을 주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도쿄 잔디장, 봄, 맑은 날 이런 레이스를 나갔다. 이런 랜덤하게 봄을 얻는다거나 요런 맑은 날 패시브를 얻는다고 하는 건데 랜덤 스킬 힌트의 경우 확률이 상당히 낮습니다. 그래서 중상작 하는 이유는 스킬 포인트랑 레이스 인자가 좀 주가 돼야 된다. 계속해서 삼성, 삼성 강조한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인자, 적인자, 육성 시작 때 2.2, 청인자의 경우에는 삼성이면 21점, 구성, 구성 합치면 63, 63, 상당히 높은 능력치로 스타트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적색인자의 경우에는 적성을 개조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A까지, 육성 시작 때는 A까지만 올릴 수 있고 A에서 S급으로 올리려면 육성 중간에 새 여신 이벤트에서 빨간색 인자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인자 계승 확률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모 쪽이 조부모보다 조금 더 확률이 높다. 그래서 적색 인자 평균을 좀 내보자면 삼성을 달아도 10% 내외가 되겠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거리 적성, 단거리 S나 중거리 S를 만들고 싶다. 웬만하면 부모는 삼성 적색이 필요하다. 아니 이성이면 굉장히 확률이 좀 낮은 편이다. 우라시나리의 경우에는 이성이랑 삼성이랑 확률상에서는 별로 차이가 안 나지만 받는 능력치 수치에서 좀 차이가 납니다. 뭐냐 하면 이성일 때는 대체로 20을 받는 편이고 삼성일 경우에는 30을 대체로 받지만 이거 두 개 또 확률입니다. 그리고 계승 이벤트 때 금빛 이벤트, 막 황금빛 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는 약 1.5배 정도의 계승 확률이 상승하는 걸로 보입니다. 스킬인자 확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개별로 돌아가기 때문에 스킬인자 영수증 한 열댓 개 붙어있다 그러면 하나 정도는 붙을 확률이 되겠습니다. 고유 스킬의 경우는 조금 더 높은 확률로 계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레이스 인자의 경우에도 스킬 인자랑 비슷한 확률을 보여줍니다. 종합해보자면 좋은 인자가 많을수록 또 좋은 캐릭터를 뽑을 확률이 상당히 올라간다. 인자, 빈익빈, 부익부가 되겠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렌탈 잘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마무스메 관련된 커뮤니티에서 좋은 붕어말을 찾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과정입니다. 좀 가장 찾기 편하고 검색하기 좋은 것이 인벤이 되겠고, 그리고 DC나 아카라이브, 트위치 스트리머, 유튜버 분들도 빌릴 수가 있겠지만 이분들의 경우에는 좀 자리가 없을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금 힘들 수도 있겠고, 게임 내 서클에서 팔로우 했을 경우에는 서클 할인까지 돼서 머니를 조금 할인받을 수 있지만 같은 서클 내에서 정말 좋은 인자를 가지고 있는 말이 있는 경우는 좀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 인자 작업용으로 육성한다면 어떤 카드 덱을 구성할 것인가? 스피드 3장에다가 1장 이상 정도는 스킬 작업용으로 놓고 나머지 2장은 스태미나 2장 혹은 스태미나 파워 1장씩 넣는 방식이 있겠습니다. 스피드에는 웬만하면 키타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스피드 올리다 보면 자연스럽게 파워는 600을 넘기게 됩니다. 이렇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스태미나를 좀 자주 넣는 편이지만 파워를 만약에 1100 이상 올려서 파워 3성을 좀 노리고 싶다 이러시면 파워 2장 추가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스킬 작업용 카드는 지능도 좋고 근성도 좋고 만약 핵심 카드라고 생각한다면 어떤 종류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여드린 그냥 예시일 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유롭게 돌려보시고 인자 작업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인자 작업 하시는 여러분들 좋은 인자 띄우시길 기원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